여친아, 1주년 축하해. 군대 기다리느라 힘들었을 텐데 이제야 챙기게 되었네. 항상 고맙고 사랑해. 아니야, 뭘 이런 걸 다 준비했어. 고마워. 안녕하세요. 예전부터 저희 남자친구는 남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저에게 굉장히 잘해주는 사랑꾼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 친구가 어느 순간부터 저에게 심한 막말을 하기 시작했는데요. 그럴 때마다 항상 꽃다발을 가져오며 미안하다고 사과했고 그런 날들은 더 잘해주었습니다. 그런 모습을 유일하게 아는 제 친구들은 헤어지라고 노래를 불렀고 저 역시 뭔가 잘못된 관계라는 걸 느꼈지만 그때 당시 너무 좋아했던 친구라 쉽게 놓지 못했어요. 우와, 진짜 애기들 너무 귀엽다. 남친아, 우린 언제쯤 결혼할까? 결혼? 글쎄. 나는 결혼은 급이 맞는 사람들끼리 끼리끼리 만나서 결혼을 해야 가장 잘 사는 것 같더라. 요즘 결혼하고도 금방 헤어지는 경우가 많잖아. 어? 뭐야, 그럼 우리는 급이 안 맞다는 뜻인가? 샵 헬스, 샵 오우만, 샵 근육몬, 샵 멋있는 내일의 나를 위해. 운동 진짜 열심히 하네. 멋있다. 크크, 관리는 열심히 해야지. 너도 오늘 운동 열심히 했더라? 완전 멋있어. 다음에 한번 만나서 같이 놀자. 남친아, 얘 누구야? 왜 너한테 하트를 막 보내? 여친 있는 거 뻔히 알면서. 아, 걔? 아, 그냥 친한 여사친이야. 신경 쓰지 마. 아니, 다른 게시물에도 하트를 도배해놓는데 어떻게 신경을 안 써? 확실하게 선 좀 그어. 너는 왜 이렇게 예민해? 얘는 자기 관리도 열심히 하려고 운동도 꾸준히 하고 자기 개발하려고 공부도 열심히 하는데 넌 뭐야? 혹시 얘 질투해? 너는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꼬였냐? 지금 나랑 얘랑 비교하는 거야? 아니, 솔직히 그렇잖아. 너는 귀엽고 잘생기고 스타일 좋고 매너 좋고 게다가 똑똑하기까지만 한 남자를 바라면서 정작 본인은 열심히 하는 것도 없어. 너무 허황되고 이상만 높은 것 같아. 뭐? 지금 말 다 했어? 매번 이렇게 심한 말을 듣고 모욕을 당해도 그 다음 날만 되면 그 누구보다도 저를 사랑해주는 남자친구로 변해 있었기 때문에 잘못된 이 관계를 계속 이어나갔어요. 네, 정말 저도 미쳤죠. 여친아, 1주년 축하해. 군대 기다리느라 힘들었을 텐데 이제야 챙기게 되었네. 항상 고맙고 사랑해. 아니야, 뭘 이런 걸 다 준비했어. 고마워.
시간이 흘러 1주년이 되었고 그 후로는 정말 저에게 언제 나쁜 짓을 했냐는 듯 저에게 늘 따뜻하게 대해줬고 여자들과 선도 잘 지켰습니다. 달라진 남친의 모습에 옛날에 막말하던 일들이 서서히 다 잊혀지고 있었어요. 그 뒤로 2년을 더 사귀게 되었고 저에게 잘해주는 남친이는 정말 소설에서만 보던 왕자님 같은 존재였어요. 룰루룰루 룰루. 아유, 액자가 떨어졌네? 어? 이게 뭐지? 안녕. 너가 이 편지를 발견했을 때가 언제일지 정말 궁금해. 이 액자를 받자마자 편지가 있다는 걸 알아차리면 조금 김셀지도? 사실 너에 대해 내가 걱정이 많아. 요즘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. 우리의 미래뿐만 아니라 앞으로 나와 반평생을 함께할 아내를 고를 때 어떤 자질을 보고 골라야 할지에 대해서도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. 내가 1년 동안 지켜본 너는 냉정하게 말하자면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흔하게 볼 수 있는 하위층의 평범한 여자일 뿐이야. 너는 지극히 평범한 여자 중에서도 허황되고 이상만 높은 여자고 자기 관리도 못하는 사람이지. 내가 진짜 노력하는 이유는 그저 그런 여자들이 넘볼 수 없는 남자가 되고 싶어서 스스로 가치를 높이기 위해 열심히 하는데 너에게는 그런 의지가 보이지 않네. 이런 내 진짜 속마음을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어서 이렇게 액자 뒤에 편지를 숨겨 넣었어. 너의 기분이 어떨진 모르겠지만 마음을 잘 추스려서 이 편지를 읽게 되었을 때 나에게 이야기해줘. 저는 배신감에 손발이 떨렸고 어떻게 이렇게 감쪽같이 저를 속였는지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으면서도 뻔뻔하게 저와 만남을 이어가고 희열을 느꼈다는 사실에 무섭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는 이 편지를 읽은 후로 무언가 이성의 끈이 끊긴 듯 곧바로 헤어지자고 연락을 했고요. 아주 정성스럽게 써놓은 편지를 하나하나 찍어 남친이가 재학 중인 대학교 커뮤니티 익명으로 제보하였습니다. 곧 커뮤니티는 남친이가 쓴 편지로 아주 핫한 곳이 되었어요. 핸드폰은 남친이의 연락으로 도배가 되어 있었습니다. 물론 저는 다 차단하고 폰번호까지 바꿨고요. 전 남친과 관련된 모든 것들을 싹 다 버리고 왔습니다. 익명으로 올린 글이라 아무도 전 남친이 그런 짓을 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겠죠. 아마도 그의 친구들은 지금까지도 모를 거예요. 하지만 저는 완벽하길 바라는 그가 커뮤니티에 유명해진 그 글을 보고 조금이라도 수치심을 느끼고 본인이 한 짓이라는 것을 들킬까봐 노심초사하는 그 모습이 최고의 복수라고 생각했습니다. 정말 어떻게 액자 뒤에 그런 편지를 넣어둘 생각을 했을까요? 두 얼굴을 가지고 저를 속이면서 속으로 비웃었을 것을 생각하니 정말 소름 끼치네요.